아주 큰일이 났어요. 오늘은 이월 십구일 금요일인데 어제 이제 서 실장님이랑 퇴근을 하지 않고 사무실에서 행복한 <laughs> 시간을 보냈거든요. 신명나게 놀아서 그런지 오늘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일찍 퇴근을 했는데 마침 집에 오니까 카메라가 있는 거지. 집에는 아무도 없고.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랑 한바탕 오늘 놀아보려고 합니다. 집에서. <laughs> 사무실 쪽에 이런 진짜 아주 맛있어 보이는 이런 쿠키집이 새로 생겼길래 한번 사왔어요. 사실 도담이랑 같이 먹으려고 사온 건데 안 되겠어. 하나 때려야겠어. <gasps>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거는 달고나 스모어. 이게 마시멜로예요. 요것은 초코칩, 초, 아니 초코 쿠키고요. 이거는 콘앤치즈. 아, 도담이가 별로 안 좋아할 만한 거를 먼저 먹고 싶다. 콘앤치즈 먹어볼까? 먹어보겠습니다. 콘앤치즈. 음, 너무 맛있다. 오늘은 필러 이야기를 좀 해볼까?
어머, 혹시 지금 다영님 수염 나셨나요? 하실 수 있는 어떤 이 턱에 있는 이 멍이 좀 보이실 텐데요. 맞아요. 제가 한번 필러를 맞아봤는데 제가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아니면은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필러를 이천이십 년 여름에 사실 한번 맞아봤어요. 이 턱에. <laughs> 여러분들 아무도 눈치 못 챘죠? <laughs> 심지어 저희 서 실장님도 눈치를 채지 못했었고 저희 부모님도 눈치를 채지 못했었고 아무튼 그 누구도 알아채지 못할 <laughs> 만큼 어? 마, 필러를 맞았다고? 어디 도대체? <laughs> 그때도 남편이 슈링크랑 그 하이코랑 받으러 갔는데 상담 받다가 어? 나도 맞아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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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맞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이번에도 슈링크를 한번 맞고 코에 필러를 조금 더 넣고 싶다 라고 해서 저도 쫄래쫄래 갔다가 한 번 더 맞았어요. 제가 여기를 뾰족하게 만들고 싶었다기보다는 제가 이제 메이크업 튜토리얼이나 이런 거 할 때 여기를 되게 클로즈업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보면은 편집할 때 보면은 이 대칭이 다른 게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제 턱이 이 부분에서 이쪽이 조금 더 길었어요. 이쪽은 조금 더 짧은 편? 그래서 좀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턱이 약간 요런 모양인 거예요. 요렇게. 아, 여기를 조금 이렇게 대칭을 맞추고 싶다라는 생각은 늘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번 해본 거죠. 근데 약간 저처럼 좀 가벼운 생각으로 충동적으로 맞을 때는 조금 경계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첫 번째 필러를 받았을 때는 이게 일 씨씨 용량으로 나오는데 제가 일 씨씨도 다 안 맞은 거란 말이에요. 많이 남았었어. 그래서 이 남은 것을 의사 선생님께서 뭐 어디다가 좀 더 놓고 어디다 조금 더 놓고 하면은 좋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약간 솔깃해. <laughs> 약간 솔깃한데 왜냐면은 그게 남은 게 아까우니까 일 씨씨 비용을 내고 일 씨씨보다 적은 용량을 내가 맞은 거니까 이게 남은 거잖아요. 근데 아마 제가 거기서 맞고 싶다고 해서 다 맞았더라면 후회했을 것 같아. 계속 돌이킬 수 없이 지속적으로 그 부분을 뭔가 채워줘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에 사로잡힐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럼 피부과를 갈 때는 마음을 강경하게 하고 가야 한다. 그 정도가 <laughs> 제가 드릴 수 있는 팁 같아요. <laughs> 제가 요즘에 도담이 책을 되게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책꽂이를 좀 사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에 사로잡혀서 책꽂이를 샀거든요. 근데 아직 조립을 안 했어. 근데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켠 김에 제가 한번 조립을 해보려고 합니다. 가져올게요. 이름부터가 아주 야무지지 않아요? 원목 회전 책장. 짜자잔. 하, 언제 다 하지? 도담이 이제 자기 전에 책을 꼭 이제 여러 권 읽어주는데 원래는 도토리 인성 동화, 인성교육? 근데 그 책을 읽어줬는데 그 책이 되게 좋더라고요. 도담이도 되게 좋아하고 책 한 권당 한 이백 번씩 <laughs> 읽은 것 같아. 이번에는 일단 어떤 책을 사줄까 하다가 그래도 우리가 어떤 시사 교양처럼 알고 있어야 할 동화들이 되게 많잖아요. 뭐 백설공주라든지 뭐 개구리 왕자라든지 아니면 미운 오리 새끼 그런 거를 이제 좀 읽어줘야 할 것 같아서 책을 샀는데 아니 책 내용이 다 너무 극혐인 거야. 너무 편파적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저 나름대로 이 책 내용은 알게 하되 <laughs> 조금 생각을 다르게 할 수 있도록 내용을 약간씩 바꿔서 읽어준다거나 조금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지면서 같이 얘기를 해보거든요. 물론 대화는 잘 안 돼요. <laughs> 아직 그런 나이는 아니지만. 뭐 우렁각시 뭐 이런 거 읽어주기 싫잖아요. 그 개구리 왕자의 이제 모시기 그거 아주 음침한 개구리 왕자야. 음침 개구리. <laughs> 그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들 기억을 잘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공주가 성에서 공을 가지고 놀다가 우물에 빠뜨린 거야, 공을. 그때 이제 개구리가 나타나서 내가 그 공을 주워주면 소원을 하나 들어달라. 그거 했는데 공주가 알았다, 오케이 해서 개구리가 공을 주워다 줬어요. 근데 그때까지 소원을 말 안 하는 거지, 개구리가. 근데 뭐 어쩐 뭐 이런저런 사연이 있은 다음에 개구리가 공주의 방에서 같이 잠을 자게 돼요. 근데 갑자기 이놈이 자기한테 뽀뽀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 공주가 어머, 사람이랑 개구리가 어떻게 뽀뽀를 해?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대사가 나오는데 그리고 결국에는 뽀뽀를 하고 개구리가 왕자로 뿅 변신을 하면서 마녀의 저주에 걸린 왕자였다. 그래서 약속을 무시했던 공주는 자기의 죄를 뉘우치고 왕자와 행복하게 살았다. 뭐 이런 내용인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인간이 개구리랑 뽀뽀를 하나요? 그리고 이 마녀가 왜 무엇 때문에 왕자에게 이런 저주를 걸었을까요? 그리고 나, 마녀가 과연 나쁜 마녀였을지, 그리고 이런 뽀뽀의 조건을 걸 것이라면 왜 미리부터 얘기를 하지 않았는지. 아주 음침 대마왕 개구리예요. 음침나라 왕자. 음침나라 왕자 개구리. 휴, 그거 바꿔 읽어주느라 아주 힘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좀 현대적인, 약간 트렌디한 그런 동화를 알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추천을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며칠 전에 하루 종일 찾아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 스티로폼 어떻게 할 거야? 스티로폼 너무 싫다. 무언가 어마어마한 설명서인데. 아, 갑자기 귀찮아진다. 그렇지만 우리 도댄스를 위해서 이 한번 맞춰 조립을 완성해보겠어요. 하나, 둘, 셋, 뿅! 은근히 힘들었어요. 예쁘죠? 이렇게 돌아가는 회전 책장이에요. 이렇게 에어컨이랑 소파 사이에 뒀어요. 약간 캣타워 같이 생기기도 했어요. 그쵸? 집에서 쉬려고 빨리 퇴근했는데 이거 뭐 오늘 더 힘들어요? 아, 힘들어. 이거는 이번에 새로 산 책 딱 한 권짜리 시리즈 아니고 한 권인데, 이거는 어떤 구독자님께서 너무 감사하게도 추천을 해주셔서, 이거는 종이봉지 공주라는 책인데 약간 그동안에 있었던 공주에 대한 편견을 깨주는 그런 동화책이래요. 제가 도담이한테는 공주책은 진짜 안 읽어주거든요. 어, 제가 그렇게 교육을 해서 도담이가 그런 건지 아니면 도담이의 디엔에이 자체가 그런 쪽에 관심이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공주, 뭐 princess, 핑크색, 뭔가 꾸미는 요소들? 그런 거에 관심이 되게 없거든요. 아무튼 요거는 무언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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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도담이가 와였어 지금? 어머!
아, 뭐야? 촬영하고 있었어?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재밌는 거 엄마가 도담이 선물 샀다고요.
무슨 단모예요?
응?
무슨 단모?
무슨 선물이냐고요?
응.
들어가서 보면 알지. 눈 감고 봐야 되는 거 알죠?
응,
거실에 놓는 거야?
눈 감고 눈 뜨면 안 돼요. 눈 뜨면 반칙이죠?
응.
<laughs> 자, 눈 떠야 돼. 하나, 둘, 셋. 여기 봐봐. 여기 봐봐. <gasps> 가서 가봐. 책이 엄청 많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봐봐. 짜자잔. 여기 또 있지.
우와.
엄마가 책도 많이 샀어.
막 움직이네.
돌려봐, 도담이가.
우와.
어, 책 진짜 많지?
와, 이제 우리 책이 있다, 여기서.
응. 그리고 네, 고양이 퍼즐이랑 고래 퍼즐 도담이 혼자 다 맞출 수 있게 돼서 엄마가 새로운 퍼즐 또 사준다고 했잖아. <laughs> 하나, 둘, 셋. 우와! 뭐야? <laughs> 자, 돼지 퍼즐. 도담이 퍼즐 한 개 더 있다. 눈 감아볼래? 짠! 눈 떠보세요. 우와, 막 돼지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양도 있고 옥수수도 있고.
이거 해볼까?
해보고 싶어?
여기야? 헐, 저랑 맞췄다.
우와, 우와, 오, 오!
늑대가 나타나? 후, 늑대가 나타나? 후. 엄마, 저랑 또 맞췄다.
우와! 진짜 잘한다, 도담이.
이모,
<laughs> 네? 이건 뭐예요?
이건 텐텐이에요.
텐텐은 어떻게 생겼어요?
네모나게 해줘요.
잠깐만, 그러면 손으로 네모 만들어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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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오! 됐다! 보여줘. 네모. <laughs> 오메? 어떻게 도담이 그림도 안 보고 막 맞추는 거야? 어떡하지, 도담이를? 도담이가 너무 잘해서? <laughs>
엄마가 또 토마토 먹인 거야?
아! 침을 왜 흘려? <laughs>
작은 거 아니야?
오, 완전 맛있겠지, 이거. 먹어봐. 한번 냠 해봐.
음.
어때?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다.
<laughs> 아, 힘이 생겼다. 냠.
<laughs>
응. 엄마 먹은 거야? 부럽죠?
아, 여기 엄마 아빠라고 떠있네.
아,
엄마 아빠.
아, 아 진짜? 어디 엄마 아빠라고 써있어?
여기 엄마 아빠.
아, 아, 엄마 아빠라고 써있는 거구나.
엄마 아빠.
엄마 아빠랑 같이 놀라고 그렇게 써있나?
응. 우리 칭찬보도, 칭찬보도 붙일까?
아, 퍼즐 잘했으니까 칭찬포도 하나 붙여야겠다. 그치?
응, 퍼지.
이거는 도담이가 붙이는 칭찬포도예요. 근데 요즘에는 이 칭찬포도가 이렇게 리무버블이다? 너무 귀여워. 도담이 뭐 잘해서 붙이는 거예요?
퍼지야.
아, 맞아요. 아, 퍼즐 잘 맞춰서 붙이는 거죠?
꿍꿍 다 맞게 너 좋아해요?
네, 잘했어요. 그래서 이 포도 자체도 리무버블이에요. 아무데나 막 붙일 수가 있어. 끈적이는 도 안 남고.
저, 엄마도 만져도 돼.
알았어, 고마워. 완전 고마워.
엄마 배트 만들어.
배트?
응.
아, 배트는 좀 어려운데.
그럼 도담이가 신발 만들 거야?
응.
신발은 흰, 하얀색이 없어서 못 만들 것 같은데?
그냥 노란색으로 하자.
그럼.
노란색 당연히 하얀색이지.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음!
음.
향긋한 냄새.
배트요?
어,
응.
어, 치즈도 있고 햄버거 같네.
어, 어, 햄버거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햄버거 같지? 치즈도 있고 상추도 있고 케찹이 막 흐르고 있어. 너무 잘 만들었지?
어때? 도담 맛있을 것 같아, 이 햄버거?
위에 깨도 있어.
오이고기도 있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응?
이거 뭐야?
엄마 이도 이거 같은데.
<laughs> 맞아. 우와, 도담아, 이거 근데 애호박 같아.
응, 애호박이야.
애호박이야? 오.
우유랑 한번 먹어보세요.
조각하는 게 먹어봐. 응, 피자야.
<laughs> 디테일이 있네.
근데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맛있어. 똥도 먹어봐. 아, 똥은 못 먹겠어? 아, 이어, 이어.
그거 누구 똥이야?
똥내.
배틀. 아, 처음부터 이거.
그래, 처음부터 읽어줄게. 잠깐만. 읽어주고 있어.
응. 종이 진중 공주
종이, 봉지, 공주.
기저 기사 기지.
<laughs> 재밌게 읽어주세요.
여기 이건 다. 이 근 엄청 잘 그렸다.
음, 진짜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오, 똑바로 그렸어. 엄마가 읽어줄게. 도담이가 들고 있어봐. <laughs> 그림 진짜 이쁘다.
는 세상에서 엄마랑 좋은 힘이다. 드래곤,
아, 드래곤.
드래곤. 어느, 어느 날, 어느 날, 드래곤이가
아, 고마워요. 책 읽어줘서. 이제 코잠 합시다.
아, 좋아요.
음. 이제 불 꺼주세요. 네? <laughs> 잘 자.
엄마 앉아자.
<laughs> 엄마 짱 좋아하는구나?
응. 나 엄마, 나, 나 다영이 짱 좋아하는구나. 엄마 귀여워.
도담이도 귀여워.
너도 너무 귀여워. 응?